네, 다음 진행하는 팀은 한글을 찾아가는 여행을 함께한 가갸모임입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갸모임입니다.
가갸모임입니다. 어, 저는 한국인 이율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온 테이텀입니다.
저도 한국인 김서영입니다.
투르크메니스탄 출신 올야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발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제이피 뉴스 앵커 테이텀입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최근 한글 사용 실태 문제가 이슈로 떠오르고 있어 이에 대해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뉴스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사람들로부터 중요성이 낮아지는 것, 바로 한글 사용 문제에 대해 오늘 뉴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분별한 외래어가 사용되는 현재와 과거 한글을 지키기 위해, 위해 분투한 조선어학회를 비교해보고 그에 대한 해결책까지 저희 엔제이피를 통해 확인하시죠. 정말 많이 사용하는 단어, 코로나 팬데믹, 다들 무슨 뜻인지 바로 아시겠나요? 실제로 검색창에 쳐보니 가장 먼저 나오는 키워드가 팬데믹 뜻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뜻도 모르고 외래어를 사용하는 걸까요? 이외에도 메뉴판, 옷, 가사, 심지어 정부와 공공기관 안에서도 외래어만을 사용하는 곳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이렇게 외래어를 자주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이희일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희일 기자.
네, 이율 기자입니다. 외세의 침략을 지속적으로 받아온 한국 특성상 외래어는 긴 시간 동안 동화되어 왔지만 최근에는 빠르게 대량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어에서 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외래어 사용 비율, 체감 비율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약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평소 외래어, 외국어를 사용한다고 답할 만큼 외래어 사용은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외래어를 사용하는 이유로 정확하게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는 이유가 가장 크게 나타났는데, 이를 통해 오히려 사람들은 외래어가 더 정확한 뜻을 전달한다고 생각해 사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능력 있고 세련되어 보인다는 등의 미적인 이유로 사용한다는 답변이 뒤를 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 정신을 계승하고 민족 문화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는 한글을 사용해야 합니다.
한글 창제 후 정식적으로 사용하기까지는 오랜 기간이 걸렸습니다. 사라질 위기에 처하기도 했지만 이에 대항해 적극적으로 보존하기 위한 노력이 지속적으로 이어져 우리가 현재 한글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선어학회는 국어의 연구, 발전을 목적으로 일제의 탄압 아래 우리말을 보-, 연구하고 보급한 단체인데요. 이에 대해 활발히 조사하고 활동하는 가갸모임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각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갸모임의 김서영.
올야입니다.
저희는 조선어학회와 한글 사용 실태를 연결지어 조사하고 저희만의 해결책을 만들어내었는데요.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조선어학회 하면 대표적으로 조선어학회 사건이 있는데요. 일제 산업 속 한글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일제가 정태진을 비롯한 조선어학회 핵심 인물을 무고하게 검거하고 고문하여 결국 이윤재와 한징이 사망하게 된 사건입니다. 조선어학회는 한글날을 제정하고 국어사전 편찬 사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한글 맞춤법의 통일한 제정운동, 표준어의 제정 등 한글을 위한 활동을 활발히 하였으며 이를 통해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통일된 한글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그럼 과도한 외래어를 사용하는 것이 지속된다면 무슨 문제점이 생길까요?
노인, 어린이, 모국어가 영어가 아닌 외국인 등 영어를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해하기 어렵고 잘못된 영어 표현이 사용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조사 결과 팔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방송에서 나오는 외래어의 의미를 몰라 곤란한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외래어 표현이 정착되며 한국어 표현이 사라진다는 문제점도 존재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가갸모임은 어떻게 하면 한글과 외래어의 공존을 적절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희는 국가적, 개인적 자원 모두 개선해 나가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한국의 경우 간판은 법에 따라 한글 표기가 원칙이지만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터키의 경우 국호를 투르키어로 변경하였는데 이는 국가적으로 국호가 올바른 의미로, 의미로 정정되도록 대응한 것입니다. 또한 투르크메니스탄은 과거에 러시아어를 많이 사용했지만 다양한 분야에서 러시아어 사용을 축소하고 투르크멘어를 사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외국어 오남용을 인지하고 자제해야 하며 불필요한 외국어 대신에 한국어 순화를 실천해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한글로 된 제-, 제품, 콘텐츠를 제작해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가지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모두가 한글 사용에 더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이 가갸 모임에 로고가 들어간 티셔츠를 제작하였습니다. 하나는 외국어가 아닌 색다르게 한글로만 이루어진 티셔츠이며 가운데 이 로고는 가갸 모임의 저성으로 만들었는데 귀엽죠?
아, 네. 오늘 저도 받아서 입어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또한 한글을 물씬 느낄 수 있는 여행을 제작하였습니다. 이 코스대로 여행할 수 있게 팜플렛뿐만 아니라 영상도 제작하였는데요. 잠시 심사위원분들께 팜플렛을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은 저희가 사전에 나누어 드린 팜플렛과 함께 시청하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 외국인들에게는 이색적인 여행, 한국인들에게는 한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도 영상을 통해 저희와 한글 여행 떠나보실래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가갸모임입니다.
저희는 지금 한글 가온길의 시작 세종대왕 동상에 와 있습니다.
네, 이제 보러 가시죠.
여긴 세종예술의 정원입니다.
여기 오시면 여기 옆쪽에 한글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게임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게 한글 학회입니다. 여기는 주시경 마당이고 이렇게 곳곳에 한글 조형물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저희는 지금 한글 가온길에 그, 한글 글자 마당까지 다 보았고 이제 인사동으로 네, 이동할 예정입니다. 하나, 둘, 셋, 뿅! 저희는 인사동에 도착했습니다. 여긴 지금 한글로 써져 있고요. 포토이즘을 찍으러 갈 예정입니다. 이건 어떠세요?
우리 한국역에 도착했습니다.
와! 도착하자마자 앞에 보이듯이 이렇게 한글 간판도 있는데요. 되게 특색 있는 것 같고 어, 영어 간판이랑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익선동에 왔습니다.
저희 지금 카페에 왔어요.
영상 잘 보셨나요? 물론 전문적인 영어를 사용할 때는 한국어만을 고집하기 어렵고 글로벌 시대이니만큼 외래어 유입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모두를 포용하는 사회를 위해서는 한글과 외국어로 된 안내 모두 병기하는 등의 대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선학회와 한글에 대해 조사하며 한글의 창제부터 사용까지의 노력에 대해 느끼게 되었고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기울였으면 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 참여입니다. 다음에 큐알코드로 들어가 칠회 응답 시간 이전까지 작성하신다면 가갸모임팀에서 직접 만든 티셔츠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품을 다섯 분께 제공한다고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쾌하네요. 네.
네.
그 부드러운 좀 전달 방식으로 제가 좀 듣기 굉장히 뭐 수월하고 뭐 시간이 진짜 빨리 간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어, 우리 교수님들 네, 질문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김민경입니다. 지금 질문 한 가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학생들이 티셔츠 제작부터 한글 여행 코스 제작이라든지 또는 영상 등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돋보였던 발표인 것 같은데요. 이런 발표에 있어서 구성이라든지 역할 분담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우선 저희는 만나는 횟수를 상당히 많이 만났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되게 많은 논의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일단 영상 편집은 그 경험 있는 테이텀이 진행을 하였고, 이제 뭐 자막을 다는 것은 이제 올레 언니가 진행을 하였고, 그리고 그 외에 좀 뭐 한국 업체와 컨택을 해야 하는 뭐 티셔츠나 아니면 팜플렛을 제작하는 일은 저희 한국인이 담당을 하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원래 같으면 앵커 역할을 우리 한국 친구가 할 만도 한데 참고로 오리엔테이션 때 열심히 춤을 췄던 친구인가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때 왜 춤 안 췄어요? 네, 이렇게 끼가 다분한데. 네. 저 티셔츠 보면서 저거 영어로 풀면은 뭘까? 에이비 클럽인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 티셔츠, 네, 저희도 갖고 싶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가갸모임 팀의 발표였습니다.